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찾으신 줄로 믿고 우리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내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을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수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 우리가 뭐 이렇게 좀 신도시나 분양사무소 가면 조감도, 뭐 청사진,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단지가 어떻게 구성될지도 미리 보고, 그리고 내가 들어갈 평수의 아파트 뭐 삼십사 평형 A형, B형 그런 거 이렇게 단면도 보면서 아, 우리 집이 이렇게 되겠구나 이런 것들 보면서 꿈을 꾸잖아요. 아, 내가 입주할 아파트가 이렇구나. 내가 들어갈 우리 집이 이런 모양이 되겠구나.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온다, 이런 특징이 있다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백성들 가운데 나귀를 타면서 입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의미예요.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설명해주는 의미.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 고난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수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계속 얘기하잖아요. 어제 세 번째 반복해서 얘기했잖아요. 근데 수난을 얘기하면서 꼭 붙이는 게 뭐죠? 부활도 얘기하신다고, 승리도. 근데 제자들 입장에선 수난만 듣는 거죠. 왜? 부활은 믿질 못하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십자가 지고 헌신하고 뭐 좁은 길 가고 중요하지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는 목적이 뭐냐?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온 것처럼 이 나라를 우리 삶 가운데 누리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이 주제를 놓치질 않아요.
뭐 사복음서가 다 주제를 가지고 썼지만 마태복음은 유독 이 주제에 대해서 일관성을 가지고 써요. 마태의 성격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쓸 때 저자들을 통해서 영감을 주셔서 쓰셨지만 그 저자들의 성격이나 필체 또는 글을 쓰는 방식을 그대로 존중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 보면 이게 논리적이에요. 엄청 논리적이에요. 철학자라서. 예, 귀납법, 연역법 막 화, 화려하게 씁니다. 근데 베드로가 쓴 베드로 서신서 보면 투박해요. 직설적이고. 베드로의 설교를 묶어놓은 게 마가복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마가복음 보면 군더더기가 없고 직설적이에요. 성격을 따라가요. 그러니까 오늘 마태복음이 마태가 얼마나 이렇게 좀 사람이 좀 일관된 그리고 좀 고집스러운 좋은 면에서 그런 면들이 있는지 알 수 있는 게 마태복음만큼 주제를 일관되게 끌고 가는 게 없어요. 아주 명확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 오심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뭐냐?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되게 괜찮아요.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잘 믿으면 무엇을 누릴 수 있는지 알 수 있고 그 나라가 어떻게 우리 가운데 계속 유지될 수 있는지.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는데도 그 의의 나라, 그 풍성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는 건 내 나라를 세워가고 있기 때문이죠. 신앙생활은 똑같은 거예요. 실제로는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내 나라를 세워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내 나라의 열매를 거두고 있는 거죠. 아, 나 예수 믿는데 왜 이렇지? 잘 들여다보면 내 나라라니까. 내가 왕이고 내가 국무총리고 내가 모든 거 다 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다스리시면 우리는 지금도 here and now, 임마누엘, 여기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앞에 자복함으로 순종함으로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시는 축복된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여기 보면 이제 삼 절에 보면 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게 뭐 준비도 없어요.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어, 들어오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야, 내가 타야 되니까 나귀도 준비하고 말도 준비하고 뭐 집도 준비해라, <laughs> 이런 준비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얼마나 황당한 명령을 하시냐면 그냥 내가 정해줄 테니까 저 집 가서 저 나귀 끌고 와라. 나귀가 상당히 비싸요. 그러니까 겸손의 왕, 이제 제가 뒤에 설명해 주겠지만, 그렇지만 나귀는 아주 비싼 그 동물이에요. 그래서 왕들이 겸손하게 입성할 때 주로 타는 거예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벤츠 같은 거예요. 기드온의 아들들 보면 나귀 탔다고 써있고, 이 구약의 왕들 보면 다윗도 그렇고 나귀 타요. 나귀가 싼 동물이 아니에요. 근데 더 좋은 걸 타죠. 왕들은 자기를 뿜, 뿜어내기 위해서 자기의 어떤 위치를. 근데 나귀를 타는 건 겸손을 상징하긴 하지만 그래도 왕들이나 귀족들만 타는 굉장히 좋은 탈 것이에요.
이거를 달라고 하면 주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귀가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거 쓸게요. 뭐 슈퍼마켓 가서 비닐봉지 하나 더 가져가도 되죠? 그럼 가져가세요. 하는 걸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귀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저기 천왕 사 단지 이백이 호 가서 거기 벤츠 E클래스 있는데 그거 내가 좀 써야 되니까 그냥 달라고 해. 이런 거예요. 주겠어요. 근데 이 예수님이 이 퍼포먼스, 이걸 통해서 하시는 말이 뭐냐? 이 땅, 이 우주에 존재하는 게 다 내 거다. 우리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기 위해서 무슨 고백이 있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사람 눈치 보지 않고 물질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는 자유로움이 어디서 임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요, 마음껏 사역해도 돼요. 돈에 구애받지 않고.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기 때문에 필요하면 주십니다. 아니, 보세요. 우리 요즘 막 하나님 다음 세대 뭐 이런 거 한다니까. 아니 뭐 어떤 분 자꾸 막 헌신해요. 지금 제가 지금 나중에 장로님한테는 다 보고하겠지만 이야기하겠지만, 아니 우리 교회 돈으로 해결할 것들까지도 지금 다 헌신하셔갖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잖아요. 그럼 세상의 게 다 하나님 거예요. 교회 부흥하려고 몸부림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일들을 하잖아요. 일꾼 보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하면 물질 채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나라라는 거예요. 내 나라. 내 거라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벤츠 E클래스든 나귀든 말이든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죠. 왕이 쓰시겠다는데 내 건데 내 거 내가 갖고 오는데 뭔 상관이야. 얼마나 권위가 있고 얼마나 명확하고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건강, 자녀 다 하나님 거예요. 우리 하나님 뜻대로 서 있잖아요. 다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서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 뜻에 서 있질 않다고요. 어떻게든 운영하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움켜쥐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여기서 자꾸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 선교, 전도, 자꾸 복음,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들이 성경에 다 나와요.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라. 땅끝까지 사람 보내고, 땅끝까지 증인되고, 가난한 자 위로하고, 아픈 자 위로하고, 세워주고, 서로 사랑하고, 다 주신다니까 다. 저는 부교역자 생활을 그렇게 오래 했어도 부교역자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 뜻에만 서 있으면 사람도 주시고, 하나님 뜻에 서 있으면 물질도 주시고, 하나님 뜻에 서 있으면 능력도 주시고. 왜요? 다 하나님 거라서. 얼마나 멋있어요. 야, 가서 나귀 끌고 오라 그래. 달라 그래. 주인이 뭐라 하지도 않겠지만 하겠다 그러면 뭐라 그래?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따라합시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게 원어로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내 거다. 이게.
거기에 순종했던 일이 벌어지잖아요. 할렐루야. 다 하나님 것인 줄 믿습니다. 제발 믿는 사람들이요, 세상을 살아갈 때 당당했으면 좋겠어요. 다 하나님 것 줄 믿습니다. 뭐 가게를 시작하든 새로운 직장을 가든 당당했으면 좋겠어요. 잘 될까? 하나님 건 줄 믿습니다. 주일 지키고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드리려고 하고, 그럼 다 하나님 거래 다 주시면 다. 다. 이런 간증들이 넘쳤거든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지금 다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누가복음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아, 보지 않을까? 믿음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 교회도 이렇게 믿음 좋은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근데 제가 요즘 느끼는 게 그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틀림없겠구나. 아, 진짜 다 하나님 거라서 믿는 사람들이 당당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이제 점점 없어요. 맨날 세상 눈치 보고 사람 눈치 보고 믿는 사람들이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출애굽 바로 밑에 있는 포로 수용소에 있는 모습들 같은 모습들이 너무 많아요. 꿈들을 잃어버리고 담대하지 못하고. 다 하나님 건 줄 믿습니다. 하나님 거, 하나님 거. 그 안에서 정말 주님의 은혜들이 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 절 읽어보면 사, 사 절 읽어볼까? 시작.
이는 선지자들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스가랴 말씀이 스가랴 구 장 구 절 십육 장 십육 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메시아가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들어온다고 써있단 말이에요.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 일을 벌였다라고 예수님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말씀 붙들면서 사는 나라죠. 아, 목사님 요즘 말씀 강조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더 해야죠. 말씀 붙들면 산다니까요. 할렐루야. 구약의 이스라엘의 타락과 무너짐이 다 어디 있었어요? 말씀 놓칠 때. 다 회복이 어디 있습니까? 요시야가 성전에서 청소하다가 먼지 쌓여있는 말씀 발견할 때, 말씀이 먼지에 쌓여 있잖아요. 창고 구석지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망하잖아요. 근데 한 왕이 그 먼지 쌓여있는 말씀에 호기심에 그 말씀을 읽기 시작했을 때 개혁과 부흥이 일어나잖아요. 다 이 싸움이에요. 다 이 싸움. 역대상하 이번 주 오후 예배 때 살펴봤지만 누가 쓴 건지 아세요? 에스라 느헤미야가 쓴 거예요. 포로 생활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어마어마한 역사서를 집필한 이유가 뭐예요? 역대상하의 주제가 회복이에요. 회복.
말씀 붙들면 살기 때문에 말씀을 기록으로 남긴 거예요. 에스라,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은 그 위대한 바벨론, 바벨론 제국의 최고의 위치까지 올라간 사람들이에요. 아쉬울 게 없어요. 그런데 내 민족을 위해서 남기는 게 뭐예요? 말씀 붙들면 살고 말씀 붙들지 않으면 죽는다는 거 알리려고 손가락에 손톱 빠져가면서 역대상하 다 집필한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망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봐라. 말씀 앞에 선 왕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말씀 떠난 왕들이 어떻게 패망했는지. 예수님 똑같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나라, 그 나라의 말씀으로 막 자라는 나라. 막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다 떠나요, 말씀의 자리를. 피곤하면 떠나고, 힘들면 떠나고, 문제 생기면 떠나고. 뭘로 자라는지 보세요, 믿음이. 믿음은 들음에서 자라는 말씀은. 힘들수록 와서 내 믿음이 내 문제를 덮을 만큼 자라게 하십시오. 하나님, 내 믿음이 내 문제를 완전히 가리울 만큼 자라게 하십시오. 구석지 앉아갖고 계속 말씀 듣고 배우고 믿음이 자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또 어떤 나라냐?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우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칠 절 팔 절인데 제가 칠 절 팔 절 읽어드릴게요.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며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이게 뭐냐면 그 나라는 이제 헌신과 순종을 통해서 임하는 거죠. 신앙생활 하는 거 헌신과 순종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나귀도 갖다 바치고 그 위에다 겉옷도 자기 겉옷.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옷은 겉옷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나라는 일교차가 심해요. 제가 선교를 가봤는데 낮에는 사십 도, 심하면 사십팔 도까지 올라가요. 사십팔 도로 올라간다는 건 사람이 밖에 나가면 그냥 죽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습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그늘만 들어오면 <laughs> 시원하고요. 다 할만해요. 그래서 집안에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해가 지면 밤이 어떻겠어요? 되게 추워요. 일교차가 심해요. 우리 일교차가 십 도만 돼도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거긴 십 도는 기본이라고요. 이 도, 삼 도까지 떨어져요. 밤에는. 사십 도였던 열기가. 그러니까 겉옷이 있어야 돼요. 그래 추우면 겉옷을 말고 입고, 더우면 겉옷을 잠깐 벗어놓고, 이 생존에 관한 거예요. 근데 그 겉옷을 벗어서 나귀 위에 얹었다는 건 자기 삶을 드린 거예요. 사랑하는 새소망교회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는요 그냥 오진 않아요. 우리의 헌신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자꾸 헌신하세요. 헌신. 겉옷을 헌신하세요. 주머니에 있는 사탕 몇 개 헌신하지 마시고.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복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드렸으면 좋겠어요. 많이 드려라, 전부를 드려라가 아니라 작아도 좋으니까 중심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소중한 거. 하나님, 내가 믿음이 부족한데 제 믿음 부족한 것 안에선 이게 최선입니다. 기뻐 받아주십시오. 받으신다고. 아니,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명절날, 엄마 생일날, 엄마 돈 조금 넣었어. 근데 이번에 애들도 입학하고 김서방도 연봉도 삭감되고 나 많이 못 넣었어. 한 십만 원 넣었으니까 미안해. 그럼 엄마가 거기다 전화통 붙잡고 야이, 야이 거사, 네가 어? 있는 걸 최선을 다해서 바쳐야지. 곧 닦고 받쳐놓고 자식 새끼 신경 쓰고 네 옆에 맨날 있는 김서방 신경 쓰고 나는 언제까지 이 땅 살 거냐 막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는 부모 있어요. 아, 요즘 있긴 하더라고. 근데 없어요, 대부분. 야, 뭐, 뭐 대부분 뭐라고 그러죠? 뭐하러 넣니? 엄마가 돈 쓸 게 어디 있다고. 야, 그거 갖고 애 입학금 써라. 하나님이 부모보다도 못해요. 저는 뭘 많이 드리라는 게 아니에요. 다 드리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게 뭔지 아세요? 죄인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 믿음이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믿음을 키우신다고. 맨날 교회에서 하나님을 돈 밝히는 사람, 쪼잔한 사람 다 주면 좋아하고 안 주면 삐지고. 아, 우리 엄마보다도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만왕의 왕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믿음이 이거밖에 안 돼요. 나 이게 이렇게 드리는데 자꾸 아까운 생각이 들어요. 나 이거 믿음이 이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죄인이에요. 탓하지 않아요. 믿음을 키우시지. 할렐루야. 성경을 정말 읽어보세요. 작은 것, 없는 것, 믿음이 부족한데 나와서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개들도 땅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나 그 정도의 믿음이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비난하고 힐난합니까? 오히려 믿음이 크다고 칭찬하고 안아주고 세우시고. 이걸 경험하라는 거예요. 이걸. 속이 타서 그래요. 속이. 우리 엄마보다도 못하게 하나님을 끌어내려놨다니까요. 다들. 내 안에 있는 것들. 나 이거밖에 못 드립니다. 근데 나 죄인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 하나님이 그것 가운데 의의 열매를 맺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니, 다윗이 성전을 지을 어? 얼마나 능력이 위대했어요. 안 받겠다잖아요. 하나님. 가난하지 않으시다니까요. 눈치 보면서 성전 재료만 준비하잖아요. 허락을 안 해주니까. 솔로몬한테 딱 그러잖아요. 기가 막히게 성전 지어놓잖아요. 백향목으로. 기뻐 안 받으시잖아요. 뭐라 그러죠? 나 여기에 있는 거 아니다. 내 말씀 안에 내가 있다. 하나님 만왕의 왕이니까. 할렐루야.
네 중심 드려라. 중심을 드리세요. 어떤 걸 기뻐 받으신지 아십니까? 겸손, 낮아짐, 죄인의 고백. 뭐 이렇게 최선, 최고. 아, 새마을 운동이 가득해 아주 그냥 최고, 최선. 진짜 예배 때도요. 하나님 나 일주일 뒤돌아보면 주님 떳떳하지 못해요. 십자가 의지합니다. 그런 자들 예배 임재 경험할 줄 믿습니다. 주님 나 하나님 없으면 못 살아요. 그 고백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막, 막 부어주세요. 지금 다 그 얘기예요. 겸손하게 나귀 타시고 겉옷 드리고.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드림, 다 드림이 아니라 중심을 드림이, 죄인의 고백을 드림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보세요. 정말 그러면 축복 받는지 안 받는지. 아, 그렇게 해서 받잖아요. 그러면 더 드리고 싶다고. 믿음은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리고서 이제 보면 여기 보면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 종려나무를 흔들죠. 종려나무가 대추 열매, 대추 야자 나무예요. 대추 야자 나무라고도 하고 종려나무라고도 하고. 대추 야자가 요즘은 이제 그 많이 들어와서 다들 맛을 보시더라고요. 드셔보셨어요? 엄청 달아요. 너무너무 달아요. 꿀 떨어지게 달아요. 그 대추야자, 야자가 단데, 그래서 그단, 그 나라는 설탕 대신 대추야자 갈아넣고 이런단 말이에요. 너무 달고 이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뭘 의미하냐면 종려나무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는 건 승리, 예, 무언가의 풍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어떤 나라예요? 풍요의 나라, 승리의 나라. 예수 믿, 이왕 예수 믿게 되는 축복을 누렸으면 예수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풍요로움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호산나 무슨 뜻이에요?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고백 보세요. 왕이여, 뭐 승리하소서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게 뭐예요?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구원이 뭐예요? 도와달라는 거죠. Help me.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다 죄인의 고백이에요. 주님 나를 도우소서. 호산나. 호산나 하니까 되게 막 뭐 승리 이런 거 같잖아요. 아니에요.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믿음이 뭐냐고요? 주님 내가 이렇게 주님께 바쳤습니다. 기쁘시지요? 그냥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이 고백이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까 소동하고 십일 절 결론적인 부분이죠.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니라. 그 나라는 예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예, 세상은 알지 못하지만 예수의 나라가 오니까 예루살렘이 소동하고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축복과 승리를 경험하고 그 안에 헌신과 드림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의 만물의 주인임을 선언하시고 이게 하나님 나라의 뭐예요? 조감도 청사진이에요. 누리고 싶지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의의 나라, 그 기쁨의 나라 마음껏 누리심으로 말미암아